네, 팔천이백 제품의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품들을 모두 풀어, 풀어 놓으시고 포장을 다 해체하신 상태에서 시작하시면 편합니다. 조립도상의 스텝 일부터 조립을 하겠습니다. 스텝 일, 앞 지지대 연결입니다. 앞 지지대를 보시면 움푹 패인 곳이 전면에 가게 위치하셔서 너트를 홈에 쏙 들어가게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앞면 부위에 끼우시고 동봉된 와샤를 넣으신 후에 너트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와샤와 너트로 끼우신 후에 동봉된 고, 조립 공구로 움직이지 않도록 꽉 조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두 개의 조립 공구가 있습니다. 모두 맞게 되어 있으니 여기에 맞춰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여서 움직임이 없도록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스텝 일 앞 지지대를 조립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스텝 이 후면 지지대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지지대는 T자 모양의 지지대인데 연결되어 있는 볼트 다섯 개를 모두 빼주시고 먼저 T자 모양을 후미에 결합하여 주시면 됩니다. 스톱. 네, 후면 지지대 부위 스텝 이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T자형 지지대에 볼트를 모두 먼저 제거를 하여 주시면 됩니다. 제거를 하신 후 후면 부위 잘 맞춰 끼신 후에 위에부터 볼트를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위에 부분 조립하실 때는 위에 부분을 너무 세게 먼저 한 군데를 해놓으면 양 사이드 부분이 안 맞을 수가 있으니 처음에는 살짝 걸쳐만 놓으시고 꽉 조이지 않은 상태에서 나머지 네 부분을 모두 끼워 넣으신 후에 그 뒤에 동봉된 렌치, 렌치를 이용해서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조이시기 전에 수평이 맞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수평이 맞은 상태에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스텝 이 후면 지지대 부위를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네, 설명서의 스텝 삼 부분을 조립하겠습니다. 스텝 삼는 페달 부위가 되겠습니다. 페달은 좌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밑에 보셔도 left와 라이트로 나누어져 있고, 또 안쪽에 보시면 또 똑같이 left와 라이트로 좌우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페달 축과 페달을 연결하실 때 돌리는 방향은 항상 전면 부위를 가게 돌리셔야 합니다. 시계 방향, 반대 방향 그런 걸 따지지 마시고 무조건 페달은 앞부분으로, 전면 부분으로만 돌리셔야지 나중에 풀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페달은 앞방향으로만 축을 해서 돌기 때문에 반대 방향을 돌면 나중에 이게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방향은 앞면 방향으로 두, 양쪽 다 조이게 되어 있습니다. 꽉 조이신 후에 공구를 이용해서 움직임이 없이 도록 꽉 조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발걸이대도 위에 보시면 똑같이 left와 라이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짧은 부분을 안쪽에 끼우시고 긴 부분을 바깥쪽에 본인의 발 크기에 맞게 거리를 견착하여 주시면 됩니다. 반대 방향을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 방향도 보시는 앞면 쪽으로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잘 맞추시지 못하고 끼우시면 가다가 정지하거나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페달선을 끼우실 때는 축을 잘 맞추셔서 끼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끝까지 끼우셨으면 공구를 이용해서 움직임이 없도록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발걸이를 짧은 쪽을 안쪽으로, 긴 쪽을 바깥쪽으로 끼워주시면 스텝 쓰리 페달을 완성하였습니다. 이제 스텝 사 본체의 기둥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체의 기둥에 볼트가 네 개 있는데 이걸 먼저 풀어서 제거하여 주십시오. 제거하셨으면 본체 기둥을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본체의 기둥을 자세히 보시면 두 개의 선이 나와 있습니다. 쇄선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강약 조절선이 되겠고, 검은 전선으로 되어 있는 게 센서선이 되겠습니다. 강약 조절선을 연결하실 때는 강약 조절기를 항상 팔 단에 고정하시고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이걸 일 단으로 맞춰 놓으시면 쇄선이 많이 들어가서 연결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항상 팔 단으로 넣으신 후에 이게 봉이 길게 빠졌을 때 본체에서 올라온 강약 조절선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본체에서 올라온 모양을 보면 갈고리가 위, 아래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밑에 고리 모양의 부분에 이 봉의 끝부분을 끼워 넣으시고, 넣으신 후에 살짝 당겨서 위에 그림과 같이 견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강약 조절기를 돌려보면 이 밑에 봉 끝이 일 단으로 하면 할수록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강약 조절선이 잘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팔 단으로 놓으면 길게 밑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잘 하셨으면 그 다음엔 센서선을 맞춰서 고리가 있는 부분과 볼록한 홈이 있는 부분을 딱 소리가 나게 연결을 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선이 울리지 않게 잘 넣으셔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신 후에 아까 빼어 놓으셨던 볼트들을 구멍에 맞게 하나씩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하나를 너무 꽉 처음부터 꽉 조여 놓으시면 다른 부분이 유동이 없기 때문에 끼우시기가 힘듭니다. 약간은 헐렁하게 끼우시고 나머지 네 개를 다 여유 공간이 좀 있게 끼워 넣으신 후에 마지막 거를 끼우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다 끼우셨으면 동봉된 렌치를 이용해서 이제는 움직임이 없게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스테퍼를 마치겠습니다.